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은 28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한미 정상회담 결과와 관련해 기자간담회를 진행하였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관세 합의와 관련한 구체적인 합의문이 도출되지 않은 점에 대해 전술적인 시간이 필요하였다고 설명하였습니다. 강 실장은 이날 브리핑에서 협상이 빨리 이루어지는 것이 항상 유리하다는 근거는 별로 없으며 전술적으로 시간을 가지는 것이 나쁘지 않다는 내부적 판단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강 실장은 품목 관세에 대해서는 결과적으로 나중에 명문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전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합의문 채택이 지연된 것은 여러 복합적인 요인에 기인한 것이며 미국과의 협상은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 계속 협상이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강 실장은 이번 정상회담의 주요 성과로 한미 정상 간에 구축된 신뢰를 꼽으며 이러한 신뢰가 한미 관계 발전에 소중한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대통령실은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지난달 30일 합의에 이르렀으며 이를 명문화하는 논의가 현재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미국 측과 세부 내용을 논의 중이지만 시기나 형식 등은 아직 정해진 바가 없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한미 양국이 합의문 채택에 이르지 못한 배경에는 관세 협상 내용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반영할지에 대한 양측의 견해 차이가 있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한국 측은 상호 관세를 15%로 낮추고 반도체와 의약품에 대한 최혜국 대우를 명시할 것을 요구하였으나 미국 측이 이를 받아들이지 않은 것으로 알려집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이 한국의 대미 투자와 관련해 구체적인 일정과 규모 및 방식을 명문화할 것을 요구하였고, 이에 대해 한국 측은 대규모 재정이 투입되는 사안인 만큼 신중하게 검토할 시간이 필요하였다는 관측도 제기됩니다. 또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세계 각국 정상들과의 회담 후 합의문과 같은 문서 형태의 결과물 채택을 선호하지 않는 성향이 이번 회담에서도 반영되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특유의 사업가적 기질에 따라 사후에 운신의 폭을 줄이는 결과물 채택을 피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우리 정부 입장에서도 합의문에 얽매이지 않음으로써 트럼프 행정부와의 향후 협상 과정에서 더욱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유리할 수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러나 숫자로 명시가 필요한 경제 및 통상 분야에서는 여전히 이를 명문화하기 위한 후속 과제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양국은 지속적인 대화와 협상을 통해 현안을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전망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